그치, 친구랑 계정 같이 돌리려고 패작하는 경우도 있고.
하위 반가워.
친구 올려주려고.
그치, 그치.
<clears throat>
도현아, 우리 뛰어내릴래?
네.
<laughs> 도현아.
얘네 뭐네.
아, 도현아. <laughs>
나 한 번 죽인다 얘네 자꾸.
하나야. 어, 뭐야. 하나야. 네, 하나야. 아, 오, 뭐야. 아니, 넌 살아버리네.
낙사시킬 줄 알아?
아니.
마리오.
플레이어
아, 되게 낙제
아니 씨, 나를 형아 살리지 말라.
어?
없지, 맞다.
안돼, 안돼, 너 안돼. 내가 사랑하는 강미가 죽을 순 없어. 안돼. 죽지 마. 야, 죽지 마. 죽지 마. 죽지 마. 죽지 마. 강민아, 죽지 마. 안돼.
아, 닥치고 내 화면 봐봐. 닥치고 내 화면 봐봐. 야, 건아, 야, 강민아 잠깐만 봐봐. 야, 강민아 잠깐만 봐봐. 야, 김강민.
강민아, 죽지 마. 야,
야, 김강민 잠깐만 봐봐. 야, 김강민. 야, 김강민.
어.
내 화면 잠깐만 봐봐. 고건. 야, 고건. 야, 고건!
야, 어딨어? 야, 일로 와. 일로 와. 야, 가지마. 가지마. 가지마.
야, 고자건!
가지마. 가지마. 뭐야? 좀 멀어지는 거야.
야, 고건!
빨리.
개새끼 말해, 이 씨발. 주인의 말해, 씨발.
아니, 어디 갔어, 씨. 야, 씨. 야, 거긴 내가 못 가. 잠깐만.
나 여기 있는데.
씨, 어딨지?
나 저기 벌써 여기 있는데.
강민아, 나
야, 고건!
어, 거기 안 갈 거야.
아, 루시우를 해야 되나?
아이, 개새끼 씨바새끼네.
루시에서 잘 못하잖아.
루시우를 해야 되나?
아니.
이게 안 올라가지나?
고건이 나
아, 이거 안 올라가.
아닌데? 야, 유정아.
어?
고건 누구랑 거기 간지 알아? 누구랑 야구장 간지 알아?
어, 내가 다
나 몰라.
알아도 못 들어?
강민아, 내가 왔다. 자,
너 그 틱톡 이다혜냐?
뭐라고?
잘 봐.
그 틱톡 페이스북 올린 거
어.
네.
존나 이쁘잖아, 그냥. 그냥 걔 얼굴로 아이돌 데뷔했다. 야, 씨발, 블랙핑크 씹어먹혔어.
어, 이거 왜 안 돼? 아, 이거 왜 벽이 안 타지냐?
아, 솔직히 그 정도는 아닌 것 같고.